아, 송이 발견했습니다. 송이. 아유, 좋습니다. 세 개. 여기도 하나 있고. 예? 거기도 있어. 아, 여기. 송이 발견했고. 또, 어디 있어?
이거 찍어, 그거 찍고 일로 와. 여기 이것 좀 많이 찾아놨어. 가볼게.
아, 송이 좋네.
저 멧돼지가 이런 거야, 뭐라는 거야, 저거?
응?
누가 다 이렇게 제껴놨어.
어디로?
저거 여기 다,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응.
여기 다 기재돼, 쭉 다. 잘했다,
쫙 쭉 한번 봐봐. 몇 개나 있어. 어디?
있잖아. 여기 두 개 있어요. 저기 다 있잖아. 그거 다 제껴놨어.
와, 여기도 있습니다.
찍어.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다 놓고 이제
근데 여기 뭐가 잘랐지?
멧돼지가 있나 봐.
그랬나 본데. 예. 여기 송이 잘라 먹었는데.
이게
예. 그자서.
내가 딱 찍어. 저 밑에도.
됐다. 송이. 예.
저 밑에도 저건 아니고.
거기 그냥 따면 되지. 저기도 하나 있네.
저기도 있고.
송이가 큰데, 뭐가 짐승이 대가리만 잘랐네.
뭐 하나 더. 이건 아니고. 저기 찾아야지, 이제.
일단은 거기 캐고, 딱, 아, 좀 이따 이제 사진 한번 딱 찍어야지, 이제. 저쪽.
저기 했어?
아니, 안 캤으니까 저쪽에 자, 담고, 내가 저기 캐가지고 이쪽으로 볼 테니까 저쪽 건너가고 쭉 훑어보자고.
응. 여기 놔두고 이제
어.
송이. 아유, 좋습니다. 여기도 하나 숨어 있네요. 아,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보입니다. 아주, 오, 줄송이. 송이. 오, 줄송이. 밑으로는.
여기도 찍어놓고, 찍어.
야, 그쪽으로 보여?
사람이 안 왔어, 지금.
손맛을 한번 봐야 돼. 여기다 나오네. 그런 것은 낫지.
가지, 저.
오. 예. 허. 예.
우리가 요 뒤에 또. 이리 쭉 내려가. 그럼 여기 사람이 안 붙었어.
그랬는데. 아이고, 씨. 이거 진짜 이거 한 무더기로. 이게, 야, 이런, 뭐 이거 송이가 이거. <laughs> 몇 개야, 이거.
이렇게 이런 거 따야 돼. 나 저도.
MC 송이 하나, 이거 박살냈네. 놔둘 건데.
이거 비도 안 오겠다, 이제 뭐.
야, 사랑이 한번 떴을 때, 그죠?
근데 아까 저, 딴 자리는 있었어.
못 보고 갔나?
그럴 거지.
이걸 못 볼 리가 있냐?
아니, 핀 것만 봤지. 아까 핀 거, 이렇게 핀 거는 아니잖아. 이것도 여기 솟아나네. 이거 솟아나는 거야. 어휴, 오휴, 왕대, 왕대, 왕대. 무지개 큰 거야. 응? 펴서, 펴 있는 거. 응. 오, 오휴, 이게 몇 개야?
그 뒤에 또,
참.
와, 사탕 좀 찍어
어?
저기 있잖아, 이거. 여기 다 있잖아, 이거.
그래, 그러니까 잘 보라고.
내가 사줄게. 한 찍어.
와, 무지개 크네.
응?
무지개 커.
어디 있지? 지금. 여기다가 응?
응?
아니, 큰 거만 찍지?
오우.
응? 나도 송이 박사야, 이제. 응?
아, 야, 이거 보시죠, 송이가.
이렇게, 그리고, 봐봐.
어휴, 요것도 송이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어, 볼록볼록 거 다 봐, 이건 아니고. 잘 봐야 돼.
송이네, 송이. 이게 송이 아니네. 어휴, 이게 뭐, 송이. 예, 송이, 줄송이.
또 찍어야 돼.
줄송. 줄송이. <laughs> 줄송이.
찍어 다.
아우, 이거 봐. 저기도 있네. 여기도, 여기.
가방 내려놔, 여기 다 다르게 다 해야 돼, 이제.
응? 응? 여기도 있네. 여기도.
뭐, 이거 배낭 한 배낭 대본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한 군데서 이렇게? 우, 요, 자, 요걸로 따봐. 내가 따줄게. 여기 놔봐.
찍어.
한 군데서. <laughs> 한 군데서 따는 게 이래.
여기 또 다 뒤져야 돼, 또 이제.
예. 아니, 지금 저 더 찾아봐야 되는데, <laughs> 이거 뭐 완전 이거 대박이네, 대박.
배낭 내려놓으니까.
응? 아니, 배낭은.
찍었어?
이제, 찍어.
나도 찍어야지.
또 이제,
거기까지 다 찾아서 출렁 나오는 거야.
더 찾아봐. 여기 있다.
거기 다 찾아야 되는데.
응. 여기 하나 나왔다. 오우. 우와, 통이 무지하게 크네. 오, 뭔 총이 이렇게. 이거 봐요. 와, 이 방. 이렇게 크냐? 왕대, 왕대. 왕대. 와. <laughs>
주위에 찾아봐, 또 내려놓고 주위에 여기 훌쩍.
이쪽으로 이제 쭉 봐야지. 아니, 씨, 이거, 아까 저 여기 전락이 찾았는데, 이쪽에 안 보였는데.
봐봐,
씨.
다시 설치해도 지금 할까?
에?
방금 있는 거야. 주위에 찾아봐, 또 내려놓고 주위에 여기 훌쩍.
밟아봐가지고. <laughs> 밟았어. 에이.
열심히 따야지. 땄으니까.
예?
여기서 많이 딴 거 아니야.
응. 여기도 하나 있겠다. 여기 있다. 여기.
찾아가지고,
여기 있지. 불꽃 나온 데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잘 불안하다. 못 보고 갈 수도 있어. 응? 어? 이거 그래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판판에서 나오는 거야. 양쪽 주위 다 훑어봐. 올라가서 들어와야 돼서 다시.
어우, 여기서도 몇 개야?
이게 잘 봐야 돼요, 이거.
어우, 여기 하나 있다. 아까 지금 여기 안 봤나? 아까 여기
여기 다 훑어야 돼, 가방 나고.
그 가방, 이제 내 가방에다 넣어라.
응?
넣을 수 있어?
어디 있어? 또 가. 여기도 있잖아, 너. 아까 피시해줬잖아, 따라고. 나무 그 해줬잖아.
송이 같지가 않네.
<laughs>
<laughs> 너무 손맛을 많이 봐버려가지고.
가방 잡아. 근데 가방 여기다 표시해놓고 여기다 하나 있다고. 그래, 표시해놓은 거야.
오, 여기 있다. 오, 여기 왜 안 올라왔지? 이게?
어?
올라오질 않아가지고 이거 진짜 살짝 이상했어서 그때만에 이게 나오네.
그전에 있잖아, 여기 다시 보라고, 지금. 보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오. <laughs> 이거 A급, A잖아.
여기 다 훑어봐. 여기 쭉 다 봐야 돼.
아니, 좀 볼건 좀 나와야지, 보지, 그걸.
여기 열심히 잘 훑어봐야 돼, 지금. 여기 지금 몇 개 짜는 거야.
여기서 무지하게 따네.
그래서.